어? 안녕하세요. 오늘은 두부찌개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따끈하게 두부찌개 만들어서 뜨끈한 밥에 올려서 먹으면 감칠맛이 폭발한 두부찌개 만들어 볼게요. 자, 먼저 두부는 손두부 직접 만들어서 파는 거 그거 한 모입니다. 자, 이렇게 썰어서 양파, 자, 한 개 반, 대파, 자, 청양고추 조금 칼칼하게 썰어서 냉동시켜 놨던 거 잘게 좀 다져주고요. 그래서 양념 준비해 놓고 돼지고기 양념해 볼게요. 간장 한 스푼, 멸치액젓 한 스푼, 맛술 두 스푼, 다진 마늘, 다진 마늘 한 스푼, 크게 한 스푼, 설탕 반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밑간을 그렇게 해서 여기에 진간장 두 스푼, 물, 물을 넣고요. 고춧가루 두 스푼, 여기 식용유를 한 두 스푼만 넣고요. 자, 여기 고기를 넣고요. 고기를 먼저 볶아서 찌개를 끓여야 고기 누린내가 안 납니다. 자, 고기가 이렇게 다 볶아졌으면 덜어 놓고요. 여기에 양파를 밑에 깔고요. 양파를 깔고 자, 고기를 가운데 올리고 여기에 고추장 한 스푼 넣어서 풀어서 음, 붓고요. 국물을. 음. 자, 보글보글 끓었으면 여기에 대파, 청양고추, 싱거워서 소금, 굵은 소금 조금 넣고요.